크리스마스 팝 분위기, 트리 장식. 이 크리스마스 눈송이 LED string 조명은 정말 환상적이에요. 방수 기능 덕분에 실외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밝기 조정이 가능해 분위기에 맞게 연출할 수 있답니다. 삼 점 이 미터의 길이로 어느 공간에서든 아늑함을 더해주고 엘이디 전구라 전력 소모도 적어요. 특히 크리스마스나 웨딩 같은 특별한 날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아이템입니다. 반짝이는 요정 느낌이 가득해서 사진 찍을 때도 너무 예쁘게 나와요. 이 조명으로 특별한 순간을 더욱 빛내보세요. 구리 와이어 엘이디 tinsel 화환은 정말 환상적인 제품이에요. 다양한 길이 옵션 덕분에 원하는 곳 어디든 쉽게 장식할 수 있어요. 특히 크리스마스나 웨딩 파티 같은 특별한 날에 완벽하게 어울리죠. 따뜻한 빛이 분위기를 한층 더 아늑하게 만들어 주어서 모든 공간을 감성적으로 변신시켜줍니다. 배터리 구동이라 설치도 간편하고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디아이와이 스타일로 원하는 모양으로 꾸밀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이 화환 덕분에 특별한 날이 더욱 빛났어요. 이번 크리스마스 공 장식 세트는 정말 환상적이에요. 칠십 개의 다양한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어 트리를 꾸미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. 각 장식이 따로따로 매력적이라 조합하기도 쉽고 어떤 스타일의 트리에도 잘 어울려요. 색상도 화려하고 반짝반짝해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. 또한 선물 상자 없이도 포장이 깔끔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. 친구나 가족에게 새해 선물로 주기에도 안성맞춤인 제품입니다. 정말 추천합니다.